사 에이치 삼 아니야? 삼 에이치 사야?
세 명이잖아.
아, 다른 게 앞이에요?
그렇지.
그렇구나.
헷갈리면. 그럼 효빈이 오십육 번 설명 안 해도 돼?
네.
괜찮아? 음, 어, 잘했네. 위에 거 두 개도 마저 다 푸세요.
육십.
오케이.
다른 게
잘했어.
사 에이치 팔 이 아니다.
그렇지. 어, 잘했네. 남다르구만, 아주. 음. 자,
삼십오?
그렇지. 자, 옆에 거 풀어. 항의 개수. 응, 옆에 항의 개수 정리.
이 에이치 사라고요?
응?
이 에이치 사라고요?
그렇지. 서로 다른 게 항상 앞에 와야 된다고 했잖아.
그건 마이너스 십.
상관없죠. 항의 개수니까요. 그건 부호 앞에 개수나 이렇게 달라지는 거지.
요.
오케이.
와, 재밌는데.
옆에 거. 음, 중복조합이 좀 재밌고 시험도 아주 중복조합에서 어려운 문제도 많이 나오고 <clears throat> 활용이 엄청 많이 되는 파트예요. 맞았는데 하나 빼주기로 했잖아. 더해서 한 개 빼줘야지. 이렇게. 자, 첫 번째 거 계산. 다시.
아, 예, 일 안 빼네.
그래, 너 자꾸 일 안 빼. 여기도 안 뺐잖아.
그러니까요.
네.
그거 까먹어요.
더해서 한 개 빼. 응. 오케이, 다 맞았어. 아니.
그래도 맞은데.
그래도 나중에 몇 개 안 나와.
이런 느낌.
그렇지. 잘했어. 마지막 거만 하면 돼. 다 맞았네, 효빈이. 음. 아, 기본은 쉬워. 근데 응용 들어가면은
이런 데서 만약에 문자 같은 게 있으면
자, 같은 게 있으면 살짝이라면서요?
네, 아닌데.
없어요. 문자가 다 다르잖아요.
문자 같은 게 있으면 되게 복잡해지냐.
그렇지. 거기서 이제 조건이 조금씩 붙는 거지.
같은 게 있는 게 나아요?
아, 그, 그, 근데 거의 안 나와. 마지막 틀렸는데, 효빈이?
네.
다 곱해야지. 곱한 건데?
삼,
삼 에이치 삼. 얼마야, 삼 에이치 삼.
H 삼이죠. 아니, 삼,
앞에가 문자 세 개잖아. 음.
있었어요.
그치? 숫자 잘못 썼지? 그래서 너무 조금 나와가지고. 자, 사십. 한, 한 장 넘겨서. 잘했고. 자, 오케이.
네, 페이지.
자, 다음 장 넘어가는 건 쌤이 말했던 첫 번째 유형. 기본으로 음이 아닌 정수일 때는 기본 중복조합을 서로 다른 문자가 열 개를 중복해서 선택하는 거니까, 예를 들면 사 에이치 십 이렇게 한다 그랬고, 자연수가 된다 그러면 하나씩 넣어주고 시작한다 그랬지? 요 차이를 정리하는 문제야. 오케이. 자, 그러면 육십 번, 육십 번, 육십일 번. 음이 아닌 정수냐, 양의 정수, 자연수냐 차이점.
네.
음, 첫 번째 거 틀렸다.
그래요?
현우. 오케이, 나 영 다 맞았어.
아, 그냥 계산을 하고 말았.
오케이, 다 맞았어. 오. 자, 여기까지는 기본 문제였어. 자, 요거 하나, 요거 하나 같이 정리하자. 이제 요렇게 문제 유형이 나와. 자, 요런 식으로 조건이 붙어서 나와. 이제 앞에처럼 쉬운 문제는 안 나와. 자, 요렇게 조건이 붙어서 나옵니다. 자, 첫 번째. 자, 음이 아닌 네 종, 요것도 문제 잘 봐야 돼. 음이 아닌 네 개니까 영도 되겠구나 생각하시고. 그런데 영이 두 개밖에 안 된대.
딱 봐도 사시인데요.
그렇지.
자, 네 개의 문자 중에 영이 들어갈 게 두 개의 문자를 선택해 줄 거야. 자, 그럼 영이 두 개인 거 선택하는 건 사 씨 이야. 그치? 그럼 영 두 개를 정했어. 누구로 정해줄 거냐? A, B로 예를 들어 정했다고 치자. 영. 그럼 나머지 C, D는 영이 나오면 돼, 안 돼?
네.
그것까지 생각을 해줘야 돼. 그러면 나머지 영, 영 했으니까 나머지는 열 개 중에서 얘네들은 뭐야? 한 개씩 넣어주고 시작해야 되는 거야. 영이 나오면 안 되니까. 한 개씩 넣어주고 시작해. 그럼 얘를 C prime이라고 정리할게, 쌤이. 그럼 얘는 몇 개 되는 거야? 여덟 개 되는 거야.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해줘야 돼? 이 에이치 팔 이렇게 해줘야 돼. 그나마 이거 조금 쉽네. 이 에이치 팔. 그러면 이렇게 나눠주는 경우 이거고 영이 들어가는 거 곱해주는 거니까 두 개를 어떻게 해줘야 돼? 곱해줘야지. 순서상 정리하는 거 이해되지? 이렇게 조그맣게 조건이 하나씩 하나씩 들어갈 거야. 자, 그러면 육십이 번. 부등호에 등호가 있으면 중복 조합이야. 등호 없고 부등호만 있으면 조합이고. 그 차이는 아시죠? 육십이 번. 뭐 하는 거야?
저요?
당연하지, 너 씨, 간단한 문제인데 육십이 번 너무 복잡하게 푸는데? A, B, C가 다 뭐야?
얼마
홀수지.
네.
엄마엄마엄마.
아닙니다.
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푸는 거 아니에요?
아니지. 그냥 홀수 중에 A, B, C가, 야, A, B, C가 다 홀수잖아. 곱해서 홀수 나오려면.
네,
그렇지. 다 홀수인데 이미 크기 순서대로 정리를 해야 된다는 얘기야. 그럼 홀수가 몇 개 있어? 효빈이 했어? 육십이 번?
여섯 개요. 여섯 개.
홀수가 여섯 개, 일, 삼, 오, 칠, 십이보다 이하니까 구. 자, 이 중에서 홀수가 여섯 개인데 여기다가 A, B, C 홀수를 우리가 크기 순으로 넣어주는데 중복해도 된다 이거잖아. 그럼 뭐 어떻게 계산해줘야 돼? 그걸 뭐 하나하나 그렇게 정리하면 안 되지.
육 에이치 삼,
육 에이치 삼이야, 삼 에이치 육이야. 이거 여긴 좀 헷갈려.
삼 에이치 육, 육 에이치 삼,
삼 에이치.
네?
삼 에이치 육, 삼 에이치 육, 육 에이치 삼,
현우 안 되겠어. 현우 자꾸 틀려. 찍으면 안 되겠어, 현우. 야, 몇 개 중에서 몇 개 선택하는 거야?
육 에이치
여섯 개 중에. 홀수 여섯 개 중에 우리 몇 개 선택해야 돼? 결국은 A, B, C에 넣어줄 게 몇 군데야? 세 군데밖에 없잖아. 홀수가 여섯 개인데 여섯 개를 중복해서 세 개 선택해주면 되는 거잖아.
이거예요.
삼 에이치 육이 아니야. 육 에이치 삼이야. 요거는 여기서는 헷갈리면 안 돼. 요거 여기서는 좀 요게 헷갈릴 수 있어. 여섯 개 중에서 우리가 선택하는 개수는 결국은 세 개야. 선택하는 개수가 여섯 개 중에서 중복해서 세 개를 선택했어. 요건 조금 헷갈릴 수 있어. 삼 에이치 육 아닙니다. 그럼 삼 에이치 육이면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우리가 중복해서 여섯 개를 선택하는 건데 여섯 개 선택 안 할 거잖아. 우리는 세 개만 선택해서 세 개를 여기다 넣어줄 거잖아. 그러니까 요거는 좀 조심해야 되는 문제. 육십삼 번 해봐. 아, 틀렸는데. 음. 그렇지.
라고요?
음.
보여요?
음. 야, 씨, 야, 씨. 나 아직 그 정도 아니야. 노안 아니라고.
이거 나 이거.
아니요. 그, 봐봐, 현우 큰일 났다, 이제.
네.
헷갈리네.
아, 약간 이게 배워봤구나.
현우 헷갈려.
아닙니다 이거.
아니지.
그래요?
음, 더 적게 나와야지. 아이, 기다려.
아니야.
아니래.
근데 그래도 안 나와.
아닌가?
자, 마무리. 자, 여기 일하고 오 사이에 숫자 들어갈 수 있는 거 뭐 있어?
네.
아니지, 웬 여섯 개? 이, 삼, 사, 오.
다, 다 했어요.
아, 그렇지. 자, 숫자가 이, 삼, 사, 오, 네 개 중에서 A, B에 들어갈 거 두 개 선택해 줄 거잖아. 그러니까 여기 A, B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사, C, 이. 네 개 중에 두 개. C로 해야지, C로.
몇 시에요?
등호가 없잖아. 등호가 없잖아. 여기는 등호가 있으니까 중복해도 돼. 여기 오보다 커야 되니까 여기는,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건 육, 칠, 팔, 구, 십 중에서 다섯 개 중에서 중복해서 C, D. 등호 있으니까 중복해서 두 개. 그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건 오, H, E. 이거 헷갈리면 안 되겠지? 요거만 조심. 오케이. 잘했었습니다. 계산. 잠깐 쉬었다가. 보시죠?
여섯
어디가?
거기요.
아마.